안녕하세요. 김지민 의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몸이 예전 청년 시절처럼 유연하고 활기차지 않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마음속에는 여전히 열정과 열망이 가득하지만 몸은 점점 둔해지고 특히 배우자와 가까운 순간에는 반응이 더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무력감은 많은 분들을 우울하게 만들고 어떤 분들은 청년기에 너무나 당연했던 아침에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 점점 사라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언급하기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뇨의과 의사로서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이며 50대, 60대 혹은 그 이상 연령대의 많은 남성들이 겪는 현상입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미쳐 부부 사이의 관계에도 크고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내가 정말 늙어버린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 불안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저를 찾아올 때 가장 먼저 약에 대해 묻곤 합니다. 물론 서양의학의 약은 빠른 효과가 있지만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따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보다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방법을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한의사 동료에게 배운 아주 간단한 건강관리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방법은 제 진료실에서 많은 남성분들이 직접 실천해보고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특별한 약을 먹을 필요도 없고 큰 비용도 들지 않으며 하루에 단 몇 분만 손바닥 안에 있는 비밀 스위치를 자극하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점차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셔서 다시 젊은 시절의 기운을 되찾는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제가 이 방법을 특히 높이 평가하는 이유는 단순히 동양의학의 탄탄한 이론에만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의학의 원리로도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두 의학 체계가 이 지점에서 만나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깨워줄 수 있음을 확인시켜줍니다. 올바르게 실천한다면 남성의 자신감은 언제든 다시 강력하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밀 스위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답은 바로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손으로 잡고 움직이고 일하지만 손이 온몸의 신경과 혈관이 연결된 정교한 조종판이라는 사실은 잘 모르고 지나칩니다. 한의학에 따르면 손바닥은 중요한 경락이 모이는 자리이며 그 중에서도 특히 유용하다고 여겨지는 특별한 혈자리가 바로 노궁혈입니다. 노궁혈을 찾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힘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주먹을 쥐면 가운데 손가락 끝이 손바닥 중앙에 닿는데 바로 그 지점이 노궁혈입니다. 한의학 이론에 따르면 이 혈은 신폭형에 속합니다.
심포는 심장을 보호하고 기혈을 조절하는 갑옷 같은 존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궁혈을 자극하는 것은 심장의 압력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남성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 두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는 신기 부족, 둘째는 기혈이 막혀서 흐르지 않는 경우입니다. 제가 직접 한의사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신찬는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신장 두 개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을 생명의 부위, 에너지와 성장, 그리고 특히 생식 기능을 관리하는 기관으로 봅니다. 신기가 충만하려면 먼저 기 원활히 돌고 영양분이 온몸 구석구석까지 전달되어야 합니다. 이 이론에서 노궁혈은 심장에 화를 내리고 탁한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며 몸을 정화하고 깨끗한 혈액이 생식기로 내려가도록 도와 신기를 일깨웁니다. 그래서 몇 분간의 단순한 지압이라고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시술 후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고 이는 기혈이 돌기 시작하고 생식기의 충혈 기능이 자연스럽게 깨어났다는 신호입니다. 처음 이 설명을 들었을 때 저 역시 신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의 시각에서 더 알아보았는데 놀랍게도 그 뒤에는 상당히 탄탄한 과학적 근거가 있었습니다. 손바닥, 특히 노궁혈 부위에는 자율신경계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말단이 밀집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마치 두 개의 페달이 있는 것처럼 작동합니다. 교감신경은 긴장과 경계 상태, 즉 출전 태세를 만들고 부교감신경은 이완과 휴식 회복을 담당합니다. 현대의 바쁜 삶 속에서 우리는 늘 가속 페달만 밟고 있어 혈관이 수축되고 혈류가 원활하지 못합니다. 노궁혈을 누르면 자연스러운 브레이크 페달, 즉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 신경이 작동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량이 늘어납니다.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발기의 핵심은 음경 해면체로 들어가는 혈류입니다. 혈액이 풍부하게 공급될수록 발기 기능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즉 한의학의 혈자리 이론과 서양의학의 신경혈관 기전이 이 지점에서 만난 것입니다. 노궁혈 자극은 실제로 남성의 생리 기능 향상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임상 경험에서도 이 결합된 방법은 점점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약물에 대한 부담이 있거나 기대한 효과를 얻지 못한 환자들에게 저는 보조요법으로 노궁혈 지압을 자주 권합니다. 많은 분들이 손바닥을 몇 초간 눌렀을 뿐인데 곧바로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오랫동안 사라졌던 생리 반응이 다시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결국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여러분 손바닥 한가운데에는 그동안 잊혀진 건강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몇 분만 노궁혈을 지압한다면 혈액순환이 근본부터 개선되고 여러분 안의 남성적 자신감은 다시금 굳건하고 당당하게 되살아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궁혈은 어떻게 또 얼마나 눌러야 제대로 된 방법일까요? 이 방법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단순하지만 정확히 실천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한 단계씩 안내해 드릴 테니 함께 바로 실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아 몸을 이완시키고 왼손을 펼쳐 노궁혈 위치를 찾습니다. 그 다음 오른손 엄지 손가락으로 이 지점을 약 30초 동안 속으로 세면서 계속 눌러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깊고 느린 호흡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춘 후 입으로 서서히 내쉬어야 합니다. 30초가 지나면 손을 떼고 약 5초간 쉰 다음 반대편 손으로 바꿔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한 사이클의 지압이 완료됩니다. 저는 한 번 할 때 세 사이클을 반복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3번 이상 실천하시길 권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 아침에 일어난 직후, 저녁 식사 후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그리고 잠자기 전입니다. 한 번 실습할 때 양손 모두 3사이클씩 진행하면 총 소요 시간은 하스푼이 차에 걸리지 않습니다. 만약 2, 4주 정도 꾸준히 유지한다면 몸은 점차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노력이 서서히 여러분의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아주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노궁혈 외에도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한 또 하나의 혈자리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바로 관원혈입니다. 관원혈은 신장을 보강하고 생력을 키우며 전신 건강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는 혈로 여겨집니다. 한의학 이론에 따르면 관원혈은 하체의 기혈이 모이는 자리로 신장을 기르고 전신의 에너지를 균형 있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올바르게 자극하면 남성의 생력 향상뿐 아니라 지구력 증가, 피로 완화, 그리고 소화기계와 비뇨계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관원혈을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을 똑바로 배 위에 대고 배꼽에서 손가락 3개 정도 아래 위치를 찾으면 됩니다. 이곳이 바로 관원혈입니다. 눌렀을 때 살짝 오목하고 예민한 지점이 느껴집니다. 지압 방법은 간단하지만 올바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중지나 엄지손가락으로 관원을 부드럽게 누르면서 적당한 힘을 가해주되 너무 세게 눌러 아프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지압할 때는 깊은 호흡을 병행하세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한 번 지압할 때 적절한 시간은 30, 60초이며 하루 3번 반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난 직후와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하면 더욱 좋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것을 가장 큰 책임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방금 공유드린 지압법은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지만 올바르지 않게 실천하거나 주의 사항을 간과한다면 효과가 크게 떨어질 수 있고 심지어 원치 않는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압을 할 때는 마음을 편안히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이 피곤하거나 긴장되었거나 화가 난 상태라면 효과가 뚜렷하게 줄어듭니다. 몇 분 정도 시간을 내어 깊게 호흡하고 몸을 이완하며 걱정을 내려놓은 후 호흡 하나하나와 지압 동작 하나하나에 온전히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압력의 세기에 관한 부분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손바닥의 혈관이나 신경을 손상시켜 통증이나 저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약하게 누르면 혈자리가 충분히 자극되지 않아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치 스스로 마사지를 해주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분명히 자극이 느껴지되 편안하고 기분 좋은 정도의 힘으로 눌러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유해 사항은 배가 너무 고프거나 너무 부른 상태에서 지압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공복일 때 하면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고 식사 직후에 하면 혈액이 손으로 몰려 소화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일어난 직후, 저녁 식사 후 충분히 쉰 뒤 혹은 잠들기 전입니다. 제가 덧붙이고 싶은 점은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지압을 하는 동안 만약 예한 통증, 저림 혹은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그것은 힘의 세기나 시간을 조절해야 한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억지로 정해진 사이클을 끝내려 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목표가 안정과 편안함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의 성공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노궁혈 지압은 즉각적인 기적을 보여주는 비법이 아니라 오래도록 건강을 관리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꾸준히 이어가면서 깊은 호흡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한다면 단 몇 주 만에 몸은 점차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올 것입니다. 자신감, 활력, 그리고 생리적 기능까지 회복되는 동시에 전반적인 건강도 안전하게 지켜질 것입니다. 김씨, 올해 65세. 그는 제게 깊은 인상을 남긴 환자 중 한 분입니다.
진료실을 찾기 전 그는 꽤 심각한 생리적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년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처럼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을 거의 느끼지 못한다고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아내와 가까운 순간에도 몸의 반응이 느리고 조화롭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그에게 큰 열등감을 안겨주었고 점차 친밀함을 피하게 만들었으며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무력해지고 있다는 불안감을 마음속에 늘 안고 살아가게 했습니다. 상황은 아내 김묘사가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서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왜 갑자기 차갑게 변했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자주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친밀한 순간을 피하는 남편의 태도에 서운해했습니다. 심지어 화가 난 순간 그녀는 혹시 다른 여자가 생겨서 이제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라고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오해와 의심은 부부 모두에게 큰 긴장과 피로를 안겼습니다. 김 씨는 슬프고 미안한 마음이 컸지만 어떻게 다시 자신감을 되찾고 부부관계를 회복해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그의 모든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60세 이후 많은 남성들에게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결코 큰 상실의 신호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노궁혈과 관원혈 지압법을 안내했고 동시에 하체 근력을 강화하기 위해 케겔 운동과 스쿼트를 병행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임을 강조하며 식습관과 규칙적인 휴식에 신경 쓰고 항상 차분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도록 조언했습니다. 그날 이후 김 씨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충실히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약 5분간 지압을 하며 깊은 호흡을 병행했고 하체를 위한 가벼운 체력 운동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그는 매일 케겔 운동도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편안함과 리듬감에 집중하며 실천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즉시 결과를 봐야 한다는 압박을 서서히 내려놓고 몸을 돌보는 일을 인내와 긍정의 여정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점이 귀중했습니다. 약 3주가 지난 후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아랫배가 따뜻해지며 정신도 이전보다 생기있게 변했습니다. 자신감이 점차 되살아났고 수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와 가까운 순간에 자연스러운 반응을 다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사실에 크게 기뻐했지만 무엇보다도 더 큰 기쁨은 아내 김 여사의 변화된 태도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 여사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김 씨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야 문제는 마음이 변한 것이 아니라 몸이 시간이 필요하고 꾸준함이 필요했던 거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지금 우리는 다시 젊을 때처럼 가까움과 즐거움을 되찾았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저희 부부가 행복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김씨뿐 아니라 그 가족 전체에 전해진 기쁨을 뚜렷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의사로서 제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물론 의사로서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최상의 효과를 원한다면 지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통합체이기에 모든 기관이 서로 긴밀하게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건강을 위해서는 지압뿐 아니라 올바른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이 함께 병행되어야 합니다. 먼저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혈관은 남성의 생리 기능을 뒷받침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혈관이 튼튼하고 탄력 있게 유지되어야 혈액이 온몸으로, 특히 남성 생리 건강을 좌우하는 골반 부위로 원활히 흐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력을 오래 유지하려면 혈액을 영양하고 정화하며 혈관벽의 탄력을 높여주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꼭 챙겨야 할 식품 중 하나는 바로 호박씨입니다. 이 작은 씨앗에는 아르기닌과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중요한 아미노산으로 산화질소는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 혈류가 성기까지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동시에 아연은 직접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연관된 남성의 미네랄로 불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테스테론 수치가 점차 감소해 피로와 성기능 저하를 느끼게 되는데 이때 호박씨로 아연을 보충하는 것은 매우 필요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소금을 넣지 않고 약간 볶은 호박씨 한 줌을 매일 먹는 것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릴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박씨는 오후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나 오트밀 위에 뿌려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여러분의 주방에 늘 있는 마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흔한 조미료지만 혈관 건강에는 만병통치약과 같은 존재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중 지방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며 자연스러운 혈관 청소부로 불립니다. 뿐만 아니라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며 성기로 가는 혈류를 촉진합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꾸준히 마늘을 섭취하면 남성의 성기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마늘을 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향이 부담스럽다면 꿀에 절여 드시면 좋습니다. 아침마다 꿀에 절인 마늘을 작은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먹으면 혈관 건강에 이로울 뿐 아니라 면역력까지 강화됩니다. 또한 다진 마늘을 볶음 요리, 수프, 국 등등등에 넣어 조리하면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고 질리지 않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심해 어류, 특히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염증을 줄이고 중성지방을 낮추며 혈관벽을 탄력 있게 만드는 좋은 지방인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는 심장과 뇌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혈액순환을 개선해 성기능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지은 3회 정도 연어를 드시길 권장합니다. 가장 좋은 조리법은 소량의 양념만으로 가볍게 찌거나 구워 먹는 것이며 기름에 튀기면 원래의 효능이 사라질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어 외에도 고등어, 청어, 정어리 같은 생선도 오메가 생애가 풍부하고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연어 외에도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 역시 심장의 친구로 불립니다. 아몬드에는 비타민 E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혈관벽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호두는 연어 못지않게 오메가3과 풍부하며 동시에 혈관의 탄력을 개선하는 알파-리놀렌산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매일 작은 한 줌의 아몬드나 호두를 케이크나 스낵 같은 군것질 대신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심혈관 건강과 성기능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호두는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아몬드는 소금 없이 가볍게 볶아 차와 함께 간식으로 즐기시면 좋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식품 외에도 남성의 성건강에 유익한 동반자들이 있습니다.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혈관을 청소하고 전립선 비대증 위험을 줄여줍니다. 익인 비킨 토마토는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더 높기 때문에 생토마토를 먹는 것도 좋지만 토마토 볶음, 소스, 수프 등으로 조리해 드시는 것도 적극 권장합니다. 시금치, 비트피, 케일 같은 짙은 녹색 채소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 채소에는 엽산, 마그네슘, 천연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원활히 해줍니다. 밥상 위에 한 접시 채소는 소화를 돕는 동시에 심혈관과 성건강을 위한 자연스러운 보약이 됩니다. 여기에 마늘을 함께 볶아 먹으면 두 가지 영양식품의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렌지, 귤, 자몽, 키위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타민C는 혈관벽을 보호하고 퇴화를 예방하며 혈관 탄력에 중요한 성분인 콜라겐 생성을 돕습니다. 하루에 오렌지 1개나 키위 1개를 먹으면 비타민을 보충할 뿐 아니라 면역력까지 강화되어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수박도 특별히 유익한 과일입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관 확장을 돕습니다.
호박 씨 속 아르기닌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단순히 여름철 갈증 해소 과일이 아니라 여러 연구에서 자연스러운 비아그라로 불릴 만큼 혈액순환과 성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의 효과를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원칙은 다양하고 균형 있게 먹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음식만 집중적으로 섭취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골고루 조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요거트에 아몬드, 호두, 키위 몇 조각을 곁들이고 점심에는 연어찜과 올리브 오일로 무친 시금치 샐러드를 함께 먹습니다. 저녁에는 마늘을 넣어 향을 낸 토마토 수프 한 그릇을 곁들이고 오후 간식으로는 소금 없이 볶은 호박씨를 조금 먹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식사를 꾸준히 유지하면 혈액순환이 점차 개선되고 심혈관이 보호되며 성건강도 증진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을 다이어트의 부담으로 생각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즐거운 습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꾸준히 이어가면 몸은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올 것입니다. 정신이 한결 가벼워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생력도 더욱 충만해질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지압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야말로 중년과 노년에도 활력과 건강을 유지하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지켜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식단과 더불어 운동은 건강과 생력을 유지하는 데 결코 뒤지지 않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주로 팔이나 가슴 근육 단련에 집중하지만 무심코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근육군인 엉덩이와 하체 근육을 소홀히 하곤 합니다. 이 근육군은 사람의 제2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올바르게 운동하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할 때마다 강력한 펌프처럼 작용해 하체로 혈액을 밀어내고 골반 부위의 순환을 촉진하며 성기능을 돕습니다. 운동 중에서도 스쿼트, 즉 앉았다 일어서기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운동은 단순하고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은 약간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며 고개를 들고 가슴을 펴줍니다. 그런 다음 의자에 앉는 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등을 곧게 유지한 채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내려갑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후 천천히 일어서며 숨을 내쉽니다. 동작을 할 때는 느리고 통제된 움직임으로 진행하고 등을 튕기거나 척추를 구부리지 않도록 해 부상을 방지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반 정도만 스쿼트를 하고 점차 깊이를 늘려가도 됩니다. 하루 20회과 30회를 3세트로 나누어 실시하고 세트 사이에는 60초 휴식을 취합니다. 꾸준히 지속하면 혈액순환과 하체, 근력이 뚜렷하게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쿼트 외에 제가 환자들에게 특히 강조하는 운동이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이는 골반저근을 단련하는 운동으로 발기시 강직도를 유지하고 사정 조절 능력을 높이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근육군을 찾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매우 간단합니다. 소변을 보는 중간에 흐름을 멈춰보면 안쪽에서 수축되는 근육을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골반 저근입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이 근육을 5초간 조였다가 10초간 이완하는 동작을 10후 15회 반복하고 하루에 몇 세트씩 실천하면 됩니다. 너무 세게 조이거나 숨을 참지 말고 리듬감 있게 부드럽게 해야 근육이 피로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단련됩니다. 꾸준히 하면 성기능이 확실히 개선될 뿐 아니라 골반 부위의 안정성과 건강까지 강화됩니다. 또 하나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주는 운동은 까치발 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아리 근육을 단순히 미용적 역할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종아리 근육이야말로 제2의 심장으로 불립니다. 종아리가 수축과 이완할 때마다 펌프처럼 작용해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려보내 전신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특히 남성 생리 건강을 좌우하는 골반 부위의 혈류를 돕습니다. 운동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서서 손은 허리에 대거나 벽을 가볍게 짚어 균형을 잡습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발뒤꿈치를 들어 올려 최대한 까치발로 올라가고 종아리 근육이 조여지는 것을 3초간 느낀 뒤 발뒤꿈치를 서서히 내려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때 빠르게 올렸다 내리면 효과가 줄어들므로 반드시 느리고 일정하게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한 세트에 15회씩 하루 3세트를 반복하면 됩니다. 몸이 익숙해지면 한 세트에 20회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난이도를 높이고 싶다면 한 발로 하거나 손에 작은 아령을 들고 해도 좋습니다. 어르신들은 강도를 무리하게 높이지 않고 매일 꾸준히 실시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데 충분합니다. 까치발 운동의 뛰어난 점은 거실에서도 부엌에서 요리를 기다릴 때도 심지어 거울 앞에서 양치질을 할 때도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따로 들이지 않아도 되는 운동이지만 다리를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장기적으로 심혈관과 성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생리 건강과 전신 건강을 돌보는 방법을 더욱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녹음혈과 관원혈 지압부터 스쿼트, 브리지, 케겔, 까치발 운동까지 알은 우리 몸속 잠재된 생력을 일깨우기 위한 방법입니다. 여기에 혈관과 심장을 위한 영양이 풍부한 과학적인 식단을 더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자신감과 활력 그리고 남성으로서의 당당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단 하루 만에 기적 같은 결과를 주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몇 분씩 몸을 돌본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확실한 긍정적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몸은 더 건강해지고 정신은 한층 활기차며 무엇보다도 가정의 행복이 다시 쌓여갑니다. 만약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느낀 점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 눌러 다음 건강과 생력에 관한 이야기에도 함께 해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함께 꾸준히 실천한다면 어떤 나이에도 강인함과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